공장 제품은 직접 만든 음식 맛이 안 난다고 생각하시잖아요. 미러유 칼국수라면 집에서도 식당에서 먹던 맛 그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밀키트 제조하는 날에는 갓 잡은 살아있는 바지락과 동죽을 받아와요. 자동화 작업도 하지만 한 번 더 수작업으로 철저하게 육안검사를 통해 관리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먹는 음식은 사람 손맛이 들어가야 맛이 제대로 나거든요. 고소한 맛이 나는 바지락과 달큰한 맛이 나는 동죽의 황금 비율을 찾아서 미러유 조개칼국수를 만들었습니다. 칠백이십 시간에 걸쳐 우려낸 육수에 모링가 잎까지 우려내서 깔끔한 맛을 더했어요. 숙면으로 만들어서 면이 퍼지지 않게 특허받은 노하우로 제조하고 있습니다. 드시는 내내 쫄깃하고 탱탱한 면발을 유지하니까요. 들깨 칼국수는 다른 첨가물 없이 들깨가루로만 맛을 냈어요. 더 진하고 담백하죠. 밀가루면이 아닌 쌀가루면으로 만들어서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맛있는 음식을 사랑하는 당신과 함께하고 싶은 미러유의 칼국수를 밀톤즈에서 만나보세요.